때는 바야흐로 가부장제의 서슬이 시퍼렇던 조선시대였소. 한 가문에 아주 어여쁘고 총명한 며느리가 들어왔지. 하지만 시아버지는 이 며느리가 과연 우리 가문을 빛낼 재목인지 의심이 들었소이다. 그리하여 며느리를 시험에 들게 하니 그 첫 번째 과제가 이러하였소. 아가, 듣거라. 종이 한 장을 줄 터이니 이 종이로 오늘 밤 안으로 이 방을 가득 채우도록 하여라. 아들은 어쩔 줄을 몰라 발만 동동 굴렀지만 며느리는 그저 생긋 웃으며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지. 이 어찌 가능한 일이겠소? 얇디얇은 종이 한 장으로 어찌 넓은 방을 채운단 말인가. 밤이 깊어 시아버지가 며느리의 방을 넌지시 엿보니 이게 웬일이오. 며느리는 종이 한가운데에 촛불 하나를 켰을 뿐인데 그 빛이 방 구석구석을 환하게 가득 채우고 있지 않겠소. 종이가 아닌 그것을 태운 빛으로 방을 채운 것이라. 시아버지는 무릎을 탁 쳤으나 두 번째 시험을 내었소. 이번엔 송아지 한 마리를 내어주마. 이 송아지로 온 마을 사람을 배불리 먹이되 송아지는 해치지 말고 내일 아침 외양간에 그대로 두어야 하느니라. 이번에야말로 불가능한 일이라 모두가 수군거렸소. 허나 며느리는 말하기를 염려 마시옵소서 하고는 송아지를 끌고 저작거리로 향했지. 다음 날 온 마을은 잔치집처럼 떠들썩했고 시아버지는 외양간으로 달려갔소. 놀랍게도 외양간에는 멀쩡한 송아지 한 마리가 풀을 뜯고 있었지. 며느리의 지혜는 이러했소. 송아지를 시장에 내다 판 돈으로 푸짐하게 음식을 장만하여 마을 잔치를 열고 남은 돈으로 똑같이 생긴 송아지를 새로 사다 놓은 것이었지. 송아지의 값어치로 잔치를 열었으니 문제의 본질을 꿰뚫어 본 것이오. 시아버지는 마침내 크게 웃으며 며느리의 지혜를 칭찬하고 집안의 모든 대소사를 며느리와 의논하게 되었다 하오. 이 이야기는 그저 옛날 이야기가 아니오. 고정관념에 갇힌 문제 앞에서 칼을 쓰는 대신 지혜의 촛불을 밝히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해결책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라. 여러분의 앞을 가로막는 송아지는 무엇이며 여러분은 어떤 촛불을 켜시겠소?